안녕하세요. 렐렐렐레 름입니다. 아유, 어제 저녁에는 제가 너무 코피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애들이 너무 피곤해서 애들 보니까. 그렇지만 애들 보면 항상 행복하죠. 어쨌든 또 어젯밤에도 한 다섯 종목을 선택했고요. 저번 주에 이십 종목 선택하다가 사람이 망가질 뻔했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다섯 종목을 어제 선택했고, 일단은 한 종목을 매수, 다섯 종목은 매수했고 네 종목이 남아있고 한 종목은 처리했습니다. 그 종목이 아이비 김영이고요. 지금 이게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이게 많이 올랐네. 제가 십 퍼센트 정도에서 끊었거든요. 근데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이고 이건 뭐고, 삼천리 자전거 말고 아이비 김영 보면은 어제 이게 지금 완, 지금 또 제가 끊었던 이유가 지금 전고점까지 가서, 그래서 아 이거 더 안 오를 확률이 높겠다. 만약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 오거나 뭐 문제 생기고 훅 떨어지겠다 싶어가 일단은 팔았고요. 그래 보면 지금은 엄청 올랐습니다. 지금 제가 이때도 단타로 아이비 김영을 먹었었는데, 와 지금 너무 오른 거예요. 지금 이거 겁나서 못합니다. 진짜로 이 정도 오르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 이거는 조금 조정 나오면 나눠서 먹고 나눠서 먹고 하자, 이런 식으로 두 번 나누고 이렇게 세 번을 나눴죠. 그러면 이 영역, 그 다음에 이 영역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제 생각했던 게 지금 오늘 이만큼 올랐으니까 여기서 매수를 하자. 그래서 오르면은 먹고 나오고, 한번 쳐지면은 여기서 한번 일 차 매수하고, 한번 더 쳐지면 이 차 매수하고, 운동 안에서 자꾸 가슴이 처지듯이 처지면은 어쩔 수 없죠 뭐. 어쨌든 요 시점까지 기다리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시점이 안 왔고, 다행히, 뭐 다행인 건지 이래 내려왔다가 폭, 폭 올라가는 게 더 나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서 요쯤 되겠네요. 요쯤에서 매도를 했고요. 지금 너무 많이 오른 상태라서 이게 내일 더 오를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좀 위험한 것 같아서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비 김영을 팔았고요. 그리고 지금 나머지 종목들은 보면 자동 매수할 때가 마음은 편했는데, 아, 이게 자동 매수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이게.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은 네 종목이 있는데 한 종목은 살짝 올랐고 나머지 세 종목은 조금, 아니 나머지 두 종목은 약간 내렸고 나머지 한 종목은 다시 조금 더 많이 내렸고요. 이게 자꾸 자동 매수를 안 하고 제 손으로 매수를 하니까 자꾸 이게 한 번씩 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요. 제 의지와는 다르게. 그래서 어쨌든 오늘 또 좀 매수를 해보고 지금 다섯 종목 하기로 했는데 한 종목만 팔았으니까 한 종목만 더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에서 팔 퍼센트 오른 것 중에 한번 보면 되지 않을까. 오늘 거래량 제일 많은 거. 이트론, 자연과 환경. 아, 저거나 정치 테마주 뭐 이런 세력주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팬오션이 한번 보자. 팬오션도 지금 많이 올랐죠. 이 하나 이거 뺄까요? 이건 차트 나오는 거 차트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은데 차트를 빼버릴까? 칸만 차지하고 괜히 쓸데없는 거 여놓은 것 같아가 또 보시는 분 있을라나? 솔직히 내 앱이, 내 앱이라가 마음대로 해도 되긴 한데, 상승률도 보면은 상승률이 거래량 순으로 보면은 어쨌든 거래량이 많으면 좀 유리한 게 사실인 것 같고요. 이트론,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도 안 먹고요. 테마주라도 어차피 먹고 나오면 그 장땡인 거니까. 자연과 환경. 아, 이것도 너무 많이 올랐네요. 급 오른 거는 급 조심해야 됩니다. 급 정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음, 자연환경, 팬오션, 이화전기, 영화금속, 메디콕스, 엘지 헬로비전, 휴맥스, 엔엑스, 에이치엠엠. 와, 에이치엠엠은 끝도 한도 없이 오르네요, 진짜. 하, 작년 팔월, 구월에 칠천 원에 봤는데 그때 샀어도 여섯 배인데, 우와, 이거 십만 원 갈 것 같은데. 아, 에이치엠엠을 좀 사야 되나? 지금 유월, 이거는 장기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일단은 듀얼 모니터 옆으로 옮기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또 좋은 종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과 환경이 있었고, 그 다음에 팬오션. 아, 팬오션은 제가 그때 그려놓고도 그 이후에도 더 올랐네요. 와, 어떻게 이만큼 오를 수가 있지? 이야, 차트가 예술입니다. 이런 차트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보면, 이야, 이거 사십오 도입니다. 이거 자대고 그려야 돼요. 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오르는 주식도 있나? 신기하지 않나요? 계속 올라요, 이게. 와, 어떻게 이렇게 계속 오를 수만 있지? 하, 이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그려볼 걸 제가 잘못했네요. 여기 그 떨어진 것만 보고, 여기 떨어진, 떨어져서 여기까지 오른 것만 보고 이 위에 이걸 안 봤네요. 여기 이게 더 있어 가지고 이걸 따라간다고 생각했으면 여기 이걸 보고 샀어야 되는 건데, 음, 실수했네. 실수라기보다 조금 많이 올라서 겁이 났는 걸 수도 있고, 아, 조금 화면을 줄여서도 많이 봐야 되겠어요. 영화금속. 음, 이것도 겁난다. 메디콕스. 오, 이것도, 이야, 이것도, 야, 이것도 살만하네. 조정이 많이 나왔네요. 이것도 조정이 많이 나왔네. 아, 아, 메디콕스 꿈, 꿈쩍꿈쩍거리는데요, 지금. 아, 이거 지금 꿈쩍꿈쩍거리는 것 같은데. 유월 이십오일, 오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코스피보다는 좀 지수의 힘이 약한 것 같기는 한데 오월 삼십일일에 고점은 아직 복구는 못했네요. 아, 이거는 지수보다 약하긴 한데 이거 욕심이 좀 나는데요. 이거 메디콕스 욕심이 좀 나네. 아, 메디콕스가야 좀 욕심이 나네. 지금 보시면은 메디콕스가 지금 제일 바닥 거의 다 왔네요. 지금 여기 잠사, 잠시 바닥 머문 적이 있었고, 그 외에는 요 기간인데 요 기간은 코로나 시대였고, 그 외에는 이 밑에까지 간 적이 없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잖아요. 지금 제일 아래 칸, 코로나 외에는 여기가 제일 아래 칸인데 얘가 이렇게까지 내려갈 특별한 이유가 있나? 보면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매집되고 있고, 삼월, 사월, 오월 매월 한 달씩 여기서도 매집 한 대만 계속 한 번씩 오르죠. 매집 한 대만 오르고 있다. 매집 한 대만, 또 매집 한 대만. 아직 매집했는데 안 올랐잖아요. 아, 이거 메디콕스를 들어가 봐야 되겠는데 참 이쁘네. 이게 횡보가 길면 길수록 횡보가 길면 길수록 상승폭이 커질 수가 있거든요. 메디콕스를 메디콕스를 한번 볼까요? 메디콕스 메디콕스 메디콕스. 아, 역시 바이오라서 특징주 나왔네요. 드디어. 유럽 제약산 조짐의 진단기 국내 유럽 총판 계약 부과, 메다, 메디콕스 주가가 강세다. 최근에 강세였던 거죠 지금.
강세는 뭐 강세고 오늘 삼 퍼센트밖에 안 했는데 이것도 엑세스바이오처럼 날지 모르겠네. 주가가 강세다. 델타변이 확산으로 확진자 급증하자 진단키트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부각된다. 유, 국내와 유럽. 이거 아무래도 델타가 쉽게 안 없어질 것 같은데 제가 엑세스바이오를 보고도 못 샀거든요. 그때 돈 없을 때였나, 아직 돈이 안 들어왔을 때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제 앱에서 보면은 제 앱에서 보면은 엑세스바이오가 제일 윗단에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좀 올라서 지금 약간 내려온 거예요. 원래 제일 저평가가 엑세스바이오였거든요. 저번, 저저번 주까지, 저번 주까지만 해도 이 두 개가 바뀌었어요. 이 두 개가 엑세스바이오가 오르면서, 엑세스바이오가 원래 제일 위에였는데 이때 제가 조금이라도 샀어야 되는 건데 델타를 너무 안일하게 본 거죠. 델타는 문제 없을 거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좀 놓친 게 있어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가 많이 올라갔죠. 제가 영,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 이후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올랐을 거예요 아마. 두산도 지금 제가 영상 찍은 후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오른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저도 지금 한화를 보고 있는데 한화도 영상 곧 찍을 거고 한화도 조금 사야 될 것 같아요. 한화 솔루션도 제가 영상 찍지만 한화 솔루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한화가 좀 잘 나가는 게 조금 있어 가지고, 그리고 한화 솔루션은 화학하고 이런 게 좀 좋아질 거라서 조금 심각하게 쳐다봐야 될 것 같고, 메디콕스도 지금 어, 메디콕스도 내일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조금 오른다 하면은 진짜 이거 언제고, 적어도 바닥 오고 여기 오고 바닥 오고 여기 요 정도 올라오고 바닥 오고 여기 오고, 그리고 이전에는 아예 바닥도 안 왔어요. 이 시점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최소 이 정도는 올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델타 변이 문제도 있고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사 봤을 때는 당연히 이슈가 될 것 같아서 웬만하면 바이오 좀 안 들어가려고 하는데 바이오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메디콕스는 전지에 독점적으로 판매 유통하는 총판 계약을 체결했구나. 어...
플렉센스는 개발한 바 있다. 끝난 것도 아니고 지금 개발해서 수출하는 곳이 얼마나 많은데. 뭔 소리야 그러면. 개발한 바 있다. 개발한 바 있다. 얘는 뭔 소리야. 개발했는데 끝난 것도 아니고 지금 개발해서 수출하는 곳이 얼마나 많은데 장난하심? 이래놨네. 다른 회사들은 개발해서 수출하는 데가 엄청 많다는 거네요. 바이오주들을 한번 쫙 볼까? 엑세스 바이오는 잘 나가고 있으니까 우리 바이오도 한번 볼까요? 우리 바이오도 지금 저기 걸쳤네. 상승세를 조금 타고 있네요. 우리 바이오도. 어허, 우리 바이오도 우리 바이오도 지금 상승세를 약간 타고 있네. 제가 그린 그림에서. 우리 바이오가 우리 조명 거기죠. 바이오, 바이오. 음, 우리 바이오도 괜찮네. 우리 바이오와 메디콕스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아, 메디콕스는 진짜 내리꽂았네. 시월부터 해서 내리꽂았네. 완전히 한 번씩 반등 오고. 우리 바이오도 거의 내려꽂긴 했는데, 음, 메디콕스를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먹고 나오든지 조금 지켜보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지금 완전 저점, 거의 저점에 왔으니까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지금 매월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유월달만 매집하고 슈팅이 아직 안 나왔어요. 메디콕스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샀던 종목들은, 아, 사는 건 이 종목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깜빡했네. 이것도 다 죽게 버렸네. 어쨌든 뭐 따라하지 마세요. 저는 제 생각대로 하는 거니까. 어쨌든 저는 오늘 샀던 네 종목 한번 그림 한번 보고 내용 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